예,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신동욱입니다. 어제 새벽 발생한 서부지원 사태 관련한 논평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어제 새벽 발생한 서부지원 관련 상황을 두고 2차 내란이라는 자극적인 프레임을 내세우며 또 국민 갈라치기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의당은 어떤 형태의 폭력에도 단호히 반대합니다. 다만 이번 사태의 본질이 정치권의 극단적인 국민 갈라치기 그리고 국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를 사법부로 보내고 그리고 국민들을 광장으로 나오게 한 데 있다고 봅니다. 이런 사실을 애써 외면한 채 정쟁을 위한 내란 프레임 뒤집어 씌우기에 몰두하는 민주당의 행태를 국민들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는 또 연일 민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민생은 이런 정치적 수사로 하는 것이 아니고 행동으로 보여야 합니다. 행동은 국민을 분열시키는 정치를 하면서 입으로만 민생을 외치는 것은 위선에 불과합니다. 혼란을 부추기는 정치 공세는 민생이 아니라 이재명표 가짜 민생이라고 저희는 단호히 주장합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진정으로 민생을 위한다면 내란 프레임 뒤집어 씌우기를 통한 국민 갈라치기와 정쟁 교사가 아니라 진짜 민생 경제 살리기에 나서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어떤 이유로도 폭력 등 극단적 수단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폭력 행위는 주장의 정당성을 약화시키고 사회 불안만 초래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사실관계를 규명하고 법치주의를 지키며 잘못된 부분은 끝까지 바로잡아 가겠다는 약속을 국민 여러분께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